X2 모델이고 이것도 지금 바로 출고되고 24에서 25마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20i는 이렇게 좀 배기 안 나있고 이 M35i 같은 경우 이렇게 쿼드 배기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좀 확실히 이전 모델보다 많이 좀 쿠페스러워진 게 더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볼륨감도 있어줬고 소형 SUV지만 옆에서 보면 이 옆 라인이 굉장히 또 이쁘죠. X2도 재고 있는 것 중에서 바로 출고되고 M35i도 바로 있으니까 바로 출고됩니다. M35i도 조금 더 공격적이고 X2도 좀 공격적인 디자인이긴 하지만 flush 타입 도어 핸들이라서 굉장히 또 미래 디자인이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또 버킷 시트라서 굉장히 또 스포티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요. 그리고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또 적용되면서 굉장히 또 시인성도 좋고 제스처 컨트롤은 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됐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auto hold, 네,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armrest 수납 공간도 나오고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됐고 무튼 간에 2000cc 사륜구동인데도 연비가 10.8km 연비도 좋습니다. 2열에는 이렇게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들어갔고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게 되면 적재하시는 것도 괜찮고 허브 하단에도 이렇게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좋고요. 네, 12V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요. X2 20i, M35i 바로 출고되니까 바로 하실 분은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